자, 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리토를 세탁하고 오늘 검사하다가 이염을 발견했어요. 이염. 음, 자, 빨개졌죠? 네, 빨개졌어요. 자, 어디 보자. 이거, 음, 폴리로 된 그 조금 아슬아슬한 그 골프 패딩이 있었는데 물이 빠질 것 같더라고. 그래서 그것만 단독 세탁을 하고, 어, 그 다음에 헹굼까지 하고, 이제 마지막 헹굼을 하얀색 계열이랑 같이 했어요. 네. 그 다 이제 뭐 염료는 빠졌다고 보고 했는데도 이렇게 묻었네요. 그래서 옐로우 리턴 알파를 발라줍니다. 왜 이렇게 판단했냐면 이게 이제 우레탄 염료나 분산 염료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제 유성제거제를 통해서, 어, 요거를 갖다 이제 뭐, 뭐라 그럴까? 불린다 그럴까? 자, 일단 화학적으로 좀 녹여줄 부분은 녹여주고, 그리고 이제 염료를 배출시켜야겠죠. 그 다음은 열이 있어야겠죠. 팽창시키려면. 자, 열 나와라. 자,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주고, 자, 이제 흩어지기 시작하죠. 요거에 이제 피니쉬는 초음파건입니다. 이렇게 벌려놓은 염료를 초음파가 흔들어주게 되죠. 네. 초음파의 역할은 진동이에요. 진동. 흔들어주는 거. 그래서 아, 지금 작업 광경이 안 보이시겠구나. 보이나요? 자, 이렇게 가열을 하니까 이제 이렇게 띠가 지죠. 염료 띠가. 상당히 양이 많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초음파로 진동을 해주겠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나가죠. 조금 남았는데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염료의 양에 따라서 반복 작업이 필요한 거죠. 자, 한 팔십 퍼센트 지워졌습니다. 초음파로 물을 쏴주는 이유는 옐로우 리턴 알파가 물에 씻겨 나가게 돼 있는 그런 이염 제거 성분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물이 있으면 같이 쓸려 나가는 거죠. 물하고 결합이 빠르다는 얘기죠. 자, 이것도 한 번 더 가열해 주겠습니다. 가열은 필요합니다.
제 눈에 완전히 하얀색으로 보일 때까지. 이러고 이제 다시 세탁해야겠죠, 중성으로. 이렇게 해놓고 또 초음파. 자, 여기 우윳빛으로 이제 유화됐죠. 물하고 옐로우리턴 알파하고 유화될 거예요. 자, 여기 조금 덜 나갔죠. 나머지는 다 됐고 여기가 조금 덜 나갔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해주고 가열 좀 정성스럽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. 자, 마지막으로 살짝 발라주고 열을 가해주고 그대로 빨래 들어갑니다. 이제 중성하고 같이 쓸려 나가라는 뜻이죠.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침투제 좀 발라줄게요. 어, 너무 많네. 눈에는 거의 이제 안 보이게 됐어요. 예, 이 정도면 그냥 쓸려 나갈 것 같고요. 자, 이대로 빨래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